대물이 지금 또아리를 틀고 <laughs> 나올 생각은 안 합니다. <laughs> 야, 지금 엄청난 사투 중입니다 지금. 와,
엄청난, 엄청난.
야, 이거 나오면 오자붕 한번 나오는 건가요 이거 김포에서?
아유, 엄청.
두둥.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협찬을 받았습니다. 지난번 낚시박람회 때 처음으로 뵀었던 에이스베이트 대표님께서 오늘 저에게 이렇게 떡밥을 한가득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표님께서 제가 맨날 낚시 꽝 치는 걸 그 영상을 보시고서는 불쌍히 가엽게 여기셔가지고 이렇게 떡밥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종류가 몇 가지 되는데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새우 글루텐, 압축떡밥 딸기, 압축떡밥 딸기 속공, 압축떡밥 옥수수, 그리고 딸기 흔들이. 자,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기대하는 밑밥탄입니다. 박람회에서 제가 이 제품의 시연 동영상을 봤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떡밥이 빨리 풀리면서 고기들을 집어하는데 능력이 대단하더라고요. 내일 구독자분들과 이 떡밥 같이 나누면서 같이 한번 즐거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더는낚시왕입니다. 오늘은요, 김포 우리병원 김포 농협 근처에 있는 조그마한 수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곳에서 월척 및 사자들이 엄청나게 지금 쏟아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특히 저희 오픈 채팅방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오실 때마다 월척 한 마리씩 잡아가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와봤는데요. <clears throat> 결과는 이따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이 수로에 대해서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 멀리 있는 건물이 김포 농협이고요. 이 수로를 오시려면은 네이버 지도로 여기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쪽 김포 농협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길목이고요. 이쪽은 도로가고요. 이쪽에 이렇게 멋들어진 수로가 있습니다. 이쪽 수로는요, 정말 낮아요. 한 50 정도 나오는 그런 수로고요. 중간중간에 수초 덩어리들이 아주 여기저기 산재해 있습니다. 붕어 낚시인이라면은 정말 탐낼 만한 그런 포인트죠. 물론 이 수로에서도 낚시가 가능하긴 한데 수심이 워낙 낮다 보니까 찌를 조금 긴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더 아래쪽 포인트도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도로 우측에는 서광 아파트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 금파로 39 북변동이라고 써져 있는 이 푯말, 여기 보면은 계양 배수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구조물을 따라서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서 이 좌측으로 빠지는 이 길 따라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곳이 이제 1번 포인트라고 하면은 요 아래쪽은 이제 2번 포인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수심은요, 아주 깊어야 1m 아니면 70, 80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곳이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주차하기가 조금 불편합니다. 이 옆쪽에 길에다가 주차를 잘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을 주민분들 그리고 농기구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싸움 나지 않게 꼭 주차는 신경 써주세요. 또 이 수로의 단점을 한 가지 좀 말씀드리자면은 유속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찌맞춤을 좀 무겁게 하셔서 낚시를 하시든가 저런 수초 근처에다가 찌를 들이우시면은 유속에 영향을 받지 않고 낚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로를 걷다 보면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초 포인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붕어들도 이런 수초들 틈 사이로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이 활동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 2번 포인트에서도 실제로 월척 나온 거를 제가 직접 목격한 바로 이 자리, 우리 비보이님께서 이 자리에서 지렁이 그리고 어분을 이용해 가지고 허리급 월척 및 다수 붕어를 잡으신 것을 제가 직접 봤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확인된 어종만 말씀드리면요, 붕어, 잉어, 메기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한강 물고기들은 있을 것으로 예상은 돼요. 뭐 장어라든가 빠가사리, 기타 등등 뭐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수로는 한강 지류권인 계양천의 또 하나의 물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앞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이구, 아저씨, 고기 좀 나옵니까?
엄청 큰 게 걸렸어요.
아, 지금 대물이 잡혔습니다.
아, 안 들리네요. 예.
대물이 지금 또아리를 틀고 <laughs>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laughs> 야, 지금 엄청난 사투 중입니다, 지금. 와.
엄청난 엄청난 힘.
야, 이거 나오면 오자붕 한번 나오는 건가요, 이거? 김포에서?
아유, 엄청 힘쓰네요.
장난 그만 치시고요. 얼른 꺼내세요. 네, 오늘 저와 함께 동출하신 동빠님의 땅과 싸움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이곳이 바로 오늘 제가 낚시를 직접 하고 있는 그 장소인데요. 자, 보실까요? 네, 낚싯대가 한 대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기 보이시죠? 제 3, 2칸을 풀 캐스팅 하다가 건너편에 있는 갈대에 걸려가지고 제 채비를 모조리 손실했습니다. 그리고 2, 8칸도 이쪽에 던지다가 갈대 하나 제대로 걸려가지고 채비를 다 손실했습니다. 지금 요 앞에 2.4칸 딸랑 하나 있습니다. 근데 입질 정말 더럽게 없습니다. 아니, 우리 구독자님 오실 때마다 맨날 다들 월척 한 마리씩을 잡아가시는데 왜 나는 입질이 없는 거예요, 대체가. 예?
정말 너무 속상하네요. 굳이 핑계를 대자면은 아까 보니까 붕어들이 산란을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산란할 때 붕어 입질 안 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밤에 물을 한번 뺐대요. 물을 한번 빼고 아침에 물을 다시 한번 채워가지고 붕어들이 또 안 좋은 환경에 적응하느라고 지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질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것만 아니었으면 나도 월척 4자 잡았을 건데, 그죠? 쓸데없는 소리 집어치우고요. 자, 여기도 정말 아름다운 포인트 아닙니까? 예, 이런 자리에 딱 앉아가지고 이미 다른 조사님들이 낚시하셨던 이 포인트에 딱 앉아가지고 어이구야, 이렇게 앉아서 한 2.0, 2.4, 2.8 이 정도 짧은 데 위주로다가 저 수초 가까이다가 이렇게 탁탁탁 붙이면은 정말 아름다운 찌맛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건너편에 갈 때 잘못 걸리면은 그날 낚시는 아작 나는 겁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물색이 좀 맑은 편이에요. 솔직히 붕어 낚시하기에 적합한 물색은 아닌데 이런 물색임에도 불구하고 주말에 월척이랑 사자들이 막 엄청나게 쏟아졌다고 하니까 한번 꼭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부르는 정확한 명칭을 모르겠어요. 뭐 무슨 수로다 무슨 수로다 이런 명칭을 잘 몰라가지고 저는 그냥 우리병원 앞수로라고 하겠습니다. 예, 이 우리병원 앞수로에 이렇게 멋진 포인트 정말 몰랐습니다. 저는 이번에 우리 단톡방 구독자분들께서 알려주셔서 한번 와보게 된 거고요. 자, 오늘 낮 낚시는 비록 꽝이지만 내일 저녁 낚시 다시 출조해서 그때는 꼭 멋진 찌올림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말씀하시는 이곳에 특급 떡밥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것은 신장 떡밥에다가 새우 어분을 섞어 가지고 말면은 그렇게 입질이 잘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하튼 이 김포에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가까운 곳에 이렇게 멋있는 포인트가 있으니까요. 꼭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손맛 많이 보시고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유속이 있으니까 유속을 잘 이겨내는 방법은 미리 강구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마무리 짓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눌러주시고 어제 아내분들한테 용돈 받으신 우리 구독자분들 멤버십 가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자, 7치 현수.